엄마 한번 푹 돌려.
자, 자.
찍어 찍어 찍어.
자, 준아. 우와, 멋지네.
어?
다인이 떡갈비 있다. 준이 고기도 있어.
어.
이거 고기 먹는데.
엄마, 이게 이렇게 들고 있어.
응. 아이고, 잘하네.
이게 제일 맛없다는 거야.
우와, 진짜.
우와.
엄마가 나가.
이야.
이 엄마 그렇게 부르만해.
예.
우리 방에서 당장 나가라.
<laughs> 세준아. 세준이 2층 가보자, 2층. 2층 가보자, 2층.
거미.
문 열어달란다. 우와. 세준 문 열면 안 된다. 눈 온. <laughs> 바이.
다인이도 찍고. 안녕. 예쁘게 찍어줘.
안녕.
식구들.
이거 우리 일반 캐빈입니다. 덥다.
무서워! 무서워! 우리 식 탈게. 우리 둘이씩 탈게.
한 번에 다 타야 돼.
나 케이블카 처음 타봐. 맞지?
어, 무서워라.
나 태어나서 케이블카 처음인데.
안 돼. 지가 한 마리가, 지가 두 마리가, 지가 세
사마, 케이블카
어.
마리네.
처음이야?
어.
다인이 놀랜다.
살려주세요.
다이 가자.
출발.
오.
우리가 공중에 떠 있어.
아이고 잘하네.
야, 아빠 나 태어나서 케이블카 처음 타봐.
우와.
맞네, 맞네.
아빠도 태어나서 처음 타.
진짜로.
어.
오.
우와. 오.
카피바라.
어.
카피바라.
기분 좋네.
와, 바다까지 가는 거 아니야?
아직 바다 건너가지.
카피바라, 카피바라.
괜찮아.
와, 다리 많이 올라서 봐라.
옆에 지나간다. 저 옆. 표 꺼내야 된다.
표 끊고 올게. 표 끊어야 돼.
어?
다인 할머니. 가자.
요 나오는가 보다. 어, 서주이크다. 와.
야, 세준이 잘했는데, 야,
요.
이 뭐라고 해야 되노? 저 상상이 그리는데 저승에 가는 거.
표현을 좀 좋게 해라.
저승에 갈 때 뭐 이렇게 좀
오, 반짝반짝한다.
반짝반짝반짝.
우와, 반짝반짝반짝.
왔다, 너 무지개 다리 본 거라.
무지개다.
우와.
우와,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.
우와.
우와, 우와.